당신을 경찰서 시민청문관으로 임명합니다. 지난 3월 외부 법인에서 회계 감사 업무를 수행하던 청렴씨가 시민청문관에 임명되던 날입니다. 시민청문관, 그게 뭔가요? 시민청문관은 시민의 입장과 눈높이에서 경찰의 내부를 진단 개선하고 조직의 청렴성을 향상시킬 새로운 시민참여 제도입니다. 경찰은 관료사의 투명성과 청렴성을 높이려는 방안으로 시민의 참여와 민간 협력을 강조해야 한다는 학계의 의견을 귀담아 들었습니다. 임기제 공무원으로 위촉된 시민청문관은 경찰관서로 상시 출근하여 시민의 눈높이에서 현장 의견 청취와 자료 수집 활동을 통해 부패 취약 요소를 발굴해 개선하고 경찰관을 상대로 맞춤형 청렴교육과 함께 내부 비리 신고 접수와 신고자 보호를 위한 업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청렴한 경찰을 위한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가 공정한 경찰, 올바른 사회를 만들어 나갑니다. 지금까지 공정하고 청렴한 경찰, 경찰청 폴리시였습니다.